네, 안녕하십니까. 자, 삼부토건이 지금 아, 좀 아쉽게도 계속 빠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이전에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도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이제는 요것도 어 아무래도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한이 많이 계속 얘기가 나오는데 종전이 돼야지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종전이라는 게 사실상 뭐 그쪽에서 서로 합의가 돼야 되는 부분인데 벌써 이 년이 지났나요? 뭐 그 정도로 이제 시간이 꽤 많이 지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뭐 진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조금 이제 좀 많이 열기가 식어버린 모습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정치 테마주로 엮여가는 건데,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에도 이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이낙연 관련주로 이제 엮이면서 급등락이 나왔죠. 어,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이재명이 어, 사법 리스크로 이렇게 이제 고생을 하니까 어, 그때 이제 미국에서 어, 이렇게 이제 연수 생활을 하다가 복귀를 합니다. 한국으로 이제 복귀를 해서 이렇게 이제 또다시 급등을 만들어냈던 그랬던 이제 이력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뭐 어떻게 보면 민주당 내에서도 이재명 다음으로 이낙연 이 국회의원이 좀 어, 뭐 지지율이 좀 셌다고 해야 될까요? 그랬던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어, 민주당에서 나오면서부터 뭔가 좀 이제 행보가 좀 심상치 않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이렇게까지 지금 바닥에서 들고 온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이 총선 테마라는 게 여러분들 쉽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총선을 위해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준비를 해왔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여기서 한 번에 불꽃 정도는 나올 거라고. 지금 총선 아직 남았죠. 사월 십일인가 십일일 날 선거인데 그 전까지 아직까지 일주일이 넘게 남았습니다. 그 말이 뭡니까? 일주일이면은 충분히 나옵니다. 그러면서 지금 어떤 내용이 나오고 있냐면은, 자, 이렇게 이낙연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문 대통령과, 그러니까 문 전 대통령과 이렇게 지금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요. 요게 얼마, 얼마 나온 지 되지 않았습니다. 몇 시간 전에 이렇게 나왔는데 민주당 넘어 새 미래 응원할 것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민주당이 이 친문의 세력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이재명을 위한 당이다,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어, 이낙연이 이제 계속 밀어붙였던 게 친문, 어, 친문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투표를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지지율을 호소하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지금 현 정권을 심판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아, 이렇게 수익을 지금 삼부토건으로 보기 위해서는 분명히 이런 내용들을 좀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낙연 문 참다 참다 한계 온 듯 잊히지 않게 해준 사람이 윤이다, 뭐 이렇게 하면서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다시 뭔가 몰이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좀 많이 아쉬운 게 뭐냐면 이낙연이 지금 이렇게 광주 광산에서 어, 을을 하고 있는데 민형배와 이낙연, 요게 이제 둘, 둘 후보거든요. 어, 지지율이 가장 높은 후보. 어, 근데 차이가 보시면, 보시다시피 몇 배예요? 그쵸? 한 세 배, 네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쵸? 네 배 조금 안 되게끔 차이가 나는데 그 정도로 지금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뭐 지민비조 현상이다 뭐 이렇게 하면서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민주당을 떠났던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여기서 이제 다시 좀 지지율을 찾아가는 게 쉽지 않은 모습입니다. 더 중요한 거는 어찌됐거나 지금 지지율이 바닥이기 때문에 더 떨어질 곳도 없어. 더 떨어질 곳도 없어. 지금부터는 올라갈 일만 남아있다고. 그러니까 제 말이 이겁니다. 지금 주가 바닥까지 떨어졌는데 더 떨어질 때가 있나요? 없어요. 지지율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지지율 여기서 총선 들어가기, 그러니까 투표장 들어가기 직전까지 투표율, 아, 지지율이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만 끌어올리더라도, 뭐 질 땐 지더라도 지지율만 끌어올리더라도 주가는 삼천 원, 사천 원까지 올라갈 겁니다. 제가 이거 단언할게요. 어, 그러면서 요 지지율에 대한 부분들 계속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이렇게 지지율이라든지 어, 실시간으로 지금 나오는 내용들 어, 팔이팔구 오공팔오에서 삼부라고 보내주시면은 어, 삼부토건 주주분들 모여있는 톡방 초대해 드릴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든 우리가 최고점에서 올라갔을 때, 불꽃을 뿜었을 때, 이때 우리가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거니까, 괜히 혼자서 요거 종목 잡고 뭐 여기서 이제 팔아야 되니 말아야 되니 손절해야 되니 말아야 되니 혼자 고민하시, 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어, 고점 매도할 수 있도록 그런 근거에 있는 그런 목표가를 좀 잡고 좀 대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찌됐거나 지금 지지율에 따라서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 이제 알 것 같아. 그쵸? 자, 그러면은 이제는 지지율 따라서 얼마만큼 더 오를지를 생각하셔야지. 바닥 찍고 내려온 건 사실이야. 근데 분명히 제가 하나만 딱 말씀드리는데 올라는 갈 겁니다. 지지율도 올라갈 거고 주가도 올라갈 겁니다. 어, 그래서 그 흐름에 맞춰서 우리가 매도만 잘하고 나오면 된다는 거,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지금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 거라는 거 저도 잘 알아요. 근데 항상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심리를 세력들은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한다고. 근데 결국에는 상승 만들어냅니다. 자, 그 흐름들 제가 어, 톡방에서 계속 말씀을 드릴 테니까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팔이팔구 오공팔오로 삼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옆에서 함께 고민하고 여러분들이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볼 테니까 꼭 빠르게 늦지 않게 좀 보내주셔가지고 기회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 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칠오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드시고요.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